연세를 와서.
야, 여기 부천에 어, 부천 북부역에 왔어요. 부천 북부역. 어, 저기 저기 해태 옛날에 아주 저거 저 건물 질 때 엄청나게 큰 건물이라고 생각했는데 별거 아니네. 지금 보니까. 어? 음. 어? 이게 부천 역사다.
식사하셨나요? 네.
어.
아직은 저기 식사 안 했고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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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기 저 부천에 왔습니다. 부천에. 예.
자전거 찍어
음. 부천에 제 체리 웨딩홀 저거 옛날에 왔던 거 생각나냐?
자전거 찍어 자전거. 예.
체리 웨딩홀에 진우 너랑 같이 갔었었나? 그때?
몰라.
몰라? 아빠 혼자 갔었나 보다. 니 안 갔었나 보다. 대식이, 전대식이, 어? 그 저 엄마 팔순잔치 때, 어? 칠순인가? 칠순 때인가 팔순 때인가? 어? 응. 자, 자, 자전거가 이렇게 많어? 응? 너 자전거 포나? 자전거 포야? 자전거 포가 아닌 것 같은데? 공공자전거 보관대네. 응? 야, 값 나가는 자전거들 많네. 응? 응? 야, 야, 훌륭하다. 어? 부천이 이렇게 좋아졌어. 응?
네, 잠시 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윤석열 탄핵을 위한 부천 촛불행동이.